기록으로 좀 남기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일 절 보십시오. 그런즉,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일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반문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그 어떠한 유익이 없다, 나음도 없다, 이것으로 끝날 것 같으나 과연 그럴지 우리는 이제 말씀을 조금 더 들여다볼 텐데요. 특히 로마서라고 하는 이 성경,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특히 로마에 있는 불특정 다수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하기 위한 아주 심사숙고한다고 얘기할까요? 정말 복음의 진수를 꽉 정말 붙잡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헬라 철학과 그리고 법에 능통했던 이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허투루 들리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논리적인 확고한 그 글의 문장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합당한 것임을 알리기 위해서 아마 이 로마서는 더 많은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쓰여진 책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로마서를 읽을 때마다 이 로마서의 구절 구절이 사도 바울의 정말로 그 집약된 은혜를 이렇게 풀어쓰려고 하는 노력을 느낄 정도로 너무나도 수려한 글, 문장 자체로도 너무나도 수려하다라고 얘기할까요? 왜냐하면 이 문장 자체로도 좋지만 앞뒤에 대한 논리적인 연결이 거의 뭐 제 표현입니다. 완벽에 가깝거든요. 허투루 한 문장 한 문장 한 절 한 절을 그렇게 쓰고 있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로마서 삼 장 일 절도 그런즉 했던 늘 그 장과 장의 접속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장 일 절에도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저 유대인 자체로나 아니면 할례 자체의 무익을 얘기하거나 아무 쪽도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앞선 이야기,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그리고 양심 없는 그런, 그런 유대인이나 맞지만 그런 율법이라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히 어제 말씀 가운데 율법이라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하고 죄에 대해서 마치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야, 이것이 죄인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양심에 대한 스스로의 사람들에 대한 이것이 죄인 것을 스스로 느끼게 하는 유익이 반드시 있죠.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율법 아무 필요 없어. 아, 유대인이라고 뭐 잘난 게 있어? 라고 이것 자체를 완전히 무시하고 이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아무 소용없다라고 함부로 잣대를 댈 수 없는 것까지 기억한다면, 그럼에도 사도 바울이 특히 이방인들의 전도를 위해서 로마인들을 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특히 또한 할례나 율법이라고 하는 이러한 전통 자체가 아, 율법하면 유대인, 그리고 할례하면 그래 유대인 이렇게 생각나는 데 있어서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도 아니 우리에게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아, 저 율법도 할례도 그리고 저 유대인에게 필요한 것인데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이겠지. 이렇게 선입견을 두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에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 절 범사에 많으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절 자체를 보면 아, 유대인이나 할례나 율법이나 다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것 같으나 이 절에서 갑자기 확 바뀌죠. 분위기가. 범사에 많다는 거죠. 유익이 없다라고 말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범사에 유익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거죠. 분명히 사도 바울은 유대인과 율법의 할례에 대한, 유대인에 대한 얘기할 때 전제로 놓는 것은 회개하지 않는 것에 대한, 깨닫지 않는 것에 대한 부분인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야, 부자, 부자는 잘못된 것이야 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일반론에 대해서 조심해야 돼요. 야, 교회는 다 썩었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주 위험한 거죠. 아유, 교회 다닌 사람, 아유, 그가 아무것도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나, 아유, 뭐 만약에 뉴스에 어떤 목사의 비위에 대한 것이 나왔을 때 어떤 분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죠. 목사들 다, 다 못된 놈들이야. 그 목사들 다 죄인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 이것도 일반론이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유대인이 다 필요 없습니까? 율법이 다 필요 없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아주 균형을 사도 바울이 잡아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이거죠. 이런 복음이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구약이라고 하는 율법 자체를 배경으로 마치 기초를 가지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유대인에게도 복음이 유익한 것이고, 그리고 로마 사람들을 비롯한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에게도 율법이 필요한데, 만약에 제가 일반론이라고 얘기했는데 극단적인 사고를 하는 거죠. 마치 야, 민주당이 진짜 정당이야. 나머지는 다 가짜야. 어떤 분은 아니야, 국민의힘이 진짜고 나머지는 다 가짜야. 이렇게 되면 절반을 적으로 간주하는 거죠. 정치적으로 볼 때. 어제 어떤 모, 모 정치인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누구를 뽑은 국민들이 나는 너무나도 싫다고. 그러면 절반을 적으로 간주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유대인에게도 그리고 이방인에게도 여러분 복음은 모두에게 유익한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도 먼저 복음을, 아니, 먼저 율법을 알았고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알았고 여기에 대한 유익이 있는 것이야. 그런데 다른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들이 균형이에요. 그래서 믿음도 여러분 말씀과 함께 그 말씀이 어떻게 행해지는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믿음과 행위에 대해서 이것이 먼저 우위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의 삶이 그대로 균형이 맞아진다는 거죠. 이것이 유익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했으면 말씀도 봐야죠. 말씀에 기초해서 기도해야죠. 그리고 말씀과 기도하다 보면 우리가 이것을 전할 수밖에 없는, 실천할 수 있는 전도가 또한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라고 하는 성경 편지를 쓸 때 유대인을 무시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의 유익이 이방인들에게도 전가되어진 것처럼 율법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더 도드라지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이 논지를 제가 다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느냐, 여러분 구 절 십 절 보십시오.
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자, 이거죠. 유대인의 유익이 있고 그리고 나나 너나 이방인들 누구나 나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여러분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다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뿐만 아니라 교회는 죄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심을 칭의, 우리가 선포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본질상 우리는 다 죄인인 것이죠. 죄인이다 보니까 누가 누구가 죄인이다라고 손가락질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장 말씀에도 여러분 판단하지 마라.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하면서 꾸짖었던 대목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다 죄인인데 누가 누구를 판단한단 말이야. 우리 속담에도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나무란다고요. 여러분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며 사는 것이죠. 그러니 이 로마서라고 하는 이 복음의 편지가 이방인들에게, 특히 로마인들에게 얼마나 큰 자극이 됐겠습니까? 아, 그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똑같아. 무엇으로 똑같아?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이 똑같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절 아주 시원한 사이다와 같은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너나 나나 다 죄인이야. 여러분, 이것만큼 위로가 되는 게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목사도 죄인이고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교회 다니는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면서 의인이야 라고 얘기하는 이 놀라운 역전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사함을 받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저 영광스러운 천국에 소유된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이, 여러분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 은혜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죄인이었는데, 아니 나 같은 사람도 이런 은혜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영어로 한다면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야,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는데 어느 순간 내가 의인의 반열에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이, 신, 칭, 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가 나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 이십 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내일 이 얘기를 더 할 텐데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우리가 다 죄 아래에 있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하심과 동시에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 의로운 은혜를 받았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심판 안에, 심판 아래에 있는 우리를 이제 은혜의 위에 우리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십 절 말씀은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은혜. 그렇다면 율법은 필요 없느냐? 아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율법은 우리가 이건 죄야, 죄인 것을 알게 하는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아니면 돋보기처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의 삶 가운데 율법 때문에 내가 죄가 죄인 것을 알게 하시고 이 죄로부터 앞서 이 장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회개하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이끌어내는 유익이 있는 것을 여러분 필요 없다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주 예수님이 완성하셨습니다. 모든 것들을 이루셨습니다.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메이징, 놀라운 은혜, 그 은혜가 나의 것이 되고 나의 삶의 전부가 될 것임을 내가 믿는 것이죠. 나는 새벽을 깨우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큰 은혜를 받는 그 자리, 그 시간이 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